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자, 저번 영상에 이어서 계속 10연퀘를 클리어를 해볼 건데 이번에는 2주 만에 하는 거거든요. 원래 일주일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하려고 했는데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저번 주는 한번 건너뛰었고요. 그래서 저번 주에 이어서 비즈니스 10연퀘를 클리어를 할 거고요. 일단은 어디 갔지? 여기 있네. Notepad. 자, 뭐 일단은 시작이니까 목표부터, 이거는 저번에 설명드렸었죠. 성형수술 하는 아이템이 있으니까 그거를 사기 위해서 한 300밀 정도 되거든요. 그 돈을 벌기 위해 이 수술 비용을 마련을 하는 거를 일단 1차적인 목표로 마련을 했고요. 자, 그간 배운 스킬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에는 좀 저번에는 좀 막 이렇게 좀 기본적인 교양 스킬이라고 하죠. 뭐 이렇게 기동력이라든지 이런 스킬 관련으로 했다면은 이게 히스토리가 기간이 있어서 좀 없어지긴 했는데 전투 스킬을 많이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Sharpshoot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기의 gunnery 무기의 사거리를 5% 늘려주고, Controlled Burst 같은 경우에는 gunnery 무기의 capacitor 사용량을 5% 줄여주는 스킬이고, 그 다음에 Surgical Strike 같은 경우에는 gunnery 무기의 공격력을 3% 올려주는 스킬이에요. Long Range Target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투 스킬이라기보다는 이제 그냥 targeting 스킬인데, targeting 사거리를 5%씩 올려주는 거고, 3단까지가 이제 알파 스킬이 배울 수 있는 최대 스킬이고요. Signature Analysis, 이거는 목표를 targeting하는데 걸린 시간을 5%씩 줄여주는 스킬이에요. 그 다음에 Trajectory Analysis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사거리가 늘어나거든요. 근데 Sharpshooter랑 다른 게 뭐냐면 이제 Optimal. Sharpshooter 같은 경우에는 유효 사거리를 올려주는 거고요. Trajectory Analysis 같은 경우에는 fall-off, 그러니까 최대 사거리를 올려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총 같은 거라 보시면 돼요. 우리가 군대 가서 쓰는 K2도 유효 사거리는 유효 사거리 있고 최대 사거리가 또 있죠. 그것처럼 optimal이 유효 사거리고 fall-off가 최대 사거리인데, optimal 유효 사거리를 벗어나도 총이 맞기는 맞거든요. 근데 데미지는 좀 약해지죠. Optimal 안에 있어야지 최대의 데미지를 얻을 수 있지만 그 optimal 사거리를 벗어난 타겟에 맞더라도 데미지는 어느 정도 맞는 거죠. 맞긴 맞는 거죠. 그 다음에 Thermodynamics, 이거는 Overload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모듈을 이제 overload 과부하를 시켜서 이제 높은 성능을 얻는 대신에 이제 모듈이 데미지를 입는 그런 스킬인데, 그 모듈이 얻는 데미지를 줄여주는 스킬이에요. 이건 나중에 점점 배울 거니까. 그 다음에 target management, 이거는 한 번에 targeting 할 수 있는 타겟이 많아지는 스킬이고, long range targeting, 이거는 targeting 사거리 아까 설명드렸었죠. 뭐 이렇게 배웠고, 지금 skip이 됐는데 요런 전투 교양 스킬을 좀 많이 배웠어요. Gunnery 전투 교양 스킬. 안 배운 건 없네요. 뭐 small energy turret 같은 경우도 지금 배우고 있고, Sharpshooter, motion prediction 같은 경우는 이제 타겟을 잘 맞추는 스킬, rapid fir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사 속도가 빨라지는 스킬이고요. 뭐 이런저런 스킬을 배웠고, 뭐 지갑 내역 같은 경우에도 뭐 없죠. 뭐 본캐로부터 자금을 지원받은 거는 없습니다. 네. 자, 그래서 10연퀘를 할 텐데 이번에는 비즈니스 10연퀘를 clear를 해 볼게요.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이제 운송 그리고 contract 요런 거에 관련된 것들인데, 이렇게 비즈니스 10연퀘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Business career path. 자, 첫 번째 미션 같은 경우에는 네, 이거는 이제 운송이네요. 운송 미션. Accept을 하면은 아이템 hangar에 요 data sheets라는 아이템이 있을 거예요. 요거를 아이템에 지금 타고 있는 함선의 hangar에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에이전트 미션 탭에서 Objective drop off 라고 돼 있는 데 있죠. Set destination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 화물을 갖다 줘야 하는 station에 set destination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오버뷰에 노랗게 표시되는 stargate를 따라서 쭉 가주시면 됩니다.
Warp drive active.
자, 만약에 선계에 도착을 했다면 이제 Stargate가 아니라 station, 해당 station이 노랗게 표시가 되겠죠.
Warp drive active.
잘 모르시겠으면 이제 여기서 에이전트 미션 탭에서 docking을 누르셔도 되고요. 이 미션 같은 경우는 이제
Docking permission requested. Docking request accepted.
제 기억으로는 돌아갈 필요가 없었을 거예요. 없었을 텐데 에이전트는 저쪽에 있으니까 뭐. 자, 여기는 accepted라고 표시된 에이전트가 있거든요. 클릭해 주시고 complete mission 해줍니다. 그러면은 미션이 clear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에이전트가 여기에도 아, 예. 이게 미션을 원거리에서도 clear가 되는 것 같네요. 좀 오래돼가지고 미션은. 자, 다음 미션 accept 해줍니다. 아, 저기로 가야 되네. 자, 에이전트가 있는 잠시만. 미션 받은 건가? 아, 가야 되네. 오케이. 자, 에이전트가 있는 station에 set 해주시고 가야 돼요. 어차피 1점프니까 바로 옆이죠. 바로 옆에서 미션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Warp drive active.
비즈니스까지 했으니까 이제 industry랑 전투심화만 남았네. 자, 에이전트가 있는 station으로 돌아가서 미션 받을게요.
Docking permission requested. Docking request accepted.
네, 에이전트가 있는 station으로 왔으니까 미션 받겠습니다. 자, drop off location. 잠시만. 설마 가져왔어야 됐나? 아닌데. 예, 괜찮네요. 자, 미션 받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미션 받았죠? 미션 받았으면은 카고에, 그러니까 inventory에 salvager라는 아이템이 있을 거예요. 요거를 피팅을 해줘야 됩니다. 네, 여기다 피팅을 해주시고요. 피팅 해주시고 undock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undock을 해주시고 에이전트 미션 탭에서 warp to location 해주시면 돼요. Warp to location 해주시면은 미션 location으로 warp를 할 거고요.
Warp drive active.
Warp mode 들어가니까 함선이 살짝 바뀌었죠. 이렇게 turret이 들어가고 장갑이 접히는 그런 식으로 함선이 변하고요. 자, 이렇게 들어왔죠. Warp mode가 풀리면은 장갑이 열리고 turret이 나오는 식으로 그 함선이 다 변해요. 이런 식으로.
Warp drive active.
네, turret 나왔죠. 그 다음에 또 워프 들어가니까 turret이 들어가고 장갑이 닫힙니다. 뭐 이거는 뭐 별로 상관없는 얘기였고, 자, 이렇게 왔으면은 해적이 한 마리 있을 거거든요. 제가 아까 salvager 까먹고 와가지고 때려 부쉈는데 그냥 얘 그렇게 센 애 아니니까 그냥 때려 잡으면 되고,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wreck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Civilian Transport Ship Wreck, 함선의 잔해인데 이걸 lock on을 해주시고 salvager를 떠줍니다. 그럼 salvaging 할 거예요. 이렇게 salvaging 하고 있죠. Salvaging 이제 함선의 잔해에서 뭐 쓸만한 부품 같은 걸 떼오는 건데, 이번 미션 같은 경우에서는 그 미션을 clear 하는데 필요한 object가 이제 함선 잔해에서 나옵니다. Salvaging으로. 예. 이게 전부 다 끝나면은 아이템 object가 나와야 되는데, 아, salvaging이 끝나면은 이 shipwreck 함선 잔해에 접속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 안에서 이 아이템을 loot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Looting 했죠? 그러면은 네, 아이템을 챙겼으니까 여기 아이템 항목에 체크가 되고 이제 drop off location으로 docking을 해주시면 돼요.
Warp drive active.
자, 이렇게 왔죠? 도킹 해주시면 돼요. 도킹.
Docking permission requested. Docking request accepted.
일단은 최대한 빠르게, 빠르면서도 간결, 중요한 건 놓치지 않는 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전트 클릭해 주시고 모든 항목이 체크되어 있죠? 그럼 complete mission 눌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바로 다음 미션 해보겠습니다. 다음 미션은 Mining이네. Mining 미션이네요. 미션을 수락을 하면은 civilian miner라는 아이템을 주거든요. 이 civilian miner를 fitting을 해서 광물을 캐도 되는데 제가 아마 지금 여기에 벤처가 있을 거거든요. 예, 벤처 여기 있죠. 예, 이거 벤처 가져갈게요. 채광선이 훨씬 더 많이 캘 수 있으니까 네, 미션 스텝 해주시고 undock을 해줍니다. Undock하면은 에이전트 미션 탭을 통해서 해당 미션지로 갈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이렇게 warp to location이 있죠.
Warp drive active.
비즈니스, 지금까지 봤을 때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이렇게 전투가 아닌 돈벌이, 전투를 통해서가 아닌 뭐 다른 PvE 컨텐츠죠. 그거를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그런 tutorial 미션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왔습니다. 네, 자, 여기 있죠. Overview 세팅에 따라서 이게 안 보일 수 있는데 landing 하시면 이렇게 돌덩이가 하나 있어요. 이거 클릭하면은 클릭 되거든요. Lock on도 되고요. Lock on 하신 다음에 miner로 빨대를 꽂아서 돌을 캐주시면 돼요. Overview에서 보고 싶다 하면은 우클릭 하신 다음에 add valid spot overview 이렇게 하면은 뜨죠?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중요한 게 사거리를 벗어나면 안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 mining 레이저의 사거리가 16km거든요. 16km 바깥으로 나가면은 도는 게 끊기기 때문에 사거리를 벗어나면 안 돼요. 상당히 중요합니다. 도중에 이게 끊길 수 있어요. 네, 그래서 mining 레이저가 한 사이클을 돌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 1Q에 그게 될 텐데 civilian miner를 끼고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아마 좀 몇 번 더 돌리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read detail 클릭하시면은 티타늄이, 아, 그렇네. 티타늄은 Veldspar를 정제를 해야 돼요. 이 광물을 정제를 해야지만이 광물을 정제해서 티타늄이 나오는 거거든요. 아, 트리타니움. 이거는 정제한 광물이고 제가 지금 캔 거는 정제하지 않은 원석입니다. 자, 그럼 다시 일단 station으로 docking을 할게요.
Warp drive active.
Reprocessing이라는 스킬을 배워야 되나 보네요. 아, reprocessing 내가 배웠나? 어디 보자. 없네요. 배워야 되네요. 제가 처음에 스킬 배울 때 그 스킬 포인트를 낭비를 해서 그런데 여러분은 스킬 포인트 그냥 내버려 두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럴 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Docking permission requested. Docking request accepted.
아까 미션을 수락을 하면서 잠시만, 아, reward구나. 아, 보상이네, 보상. 이거 아마 필요 없을 거예요. 그냥 자, 이렇게 광물을 캤으니까 이거를 아이템 행어에 놓으신 다음에 이제 reprocessing을 해볼게요. Station 메뉴에서 요거 재활용 마크 있거든요. 요거 클릭하시면 reprocessing 창이 뜨는데 여기다가 어디 보자, 함선을, 아, 이거 원석을 갖다 놓으면은 네, 이렇게 뜹니다. 트리타늄 퀘스트 깨는데 필요한 아이템 맞죠? Reprocessing 이거를 정제하거든요. 정제라고 하는데 네, 광물을 정제해서 6000개의 트리타니움을 얻었죠. 원래 333개만 있으면 되는데 아무튼 자, 했으니까 모든 항목이 체크됐고 clear 해줍니다. 그러면은 보상으로 reprocessing이라는 skill book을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냥 inject만 해둘게요. 배우진 말고 나중에 쓸 때 되면 배우고요. 자, 그 다음 다음 미션 해볼게요.
이건 역시 또 아이템을 가지고 오는 그런 미션 같거든요. 일단 받을게요. 일단 봤는데 어디 아이템 보면은 Granted item civilian data analyzer를 지금 줬죠. 그래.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미션 처음부터.
Docking permission requested. Docking request accepted.
개빡쳐 진짜. 자, 미션 이렇게 미션을 받으면은 civilian data analyzer 주거든요. 전투함선에다가 그거를 피팅을 해주세요. 그리고 어려운 거 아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피팅 했죠. 피팅한 다음에 undock 클릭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undock을 하죠. 그러면은 에이전트 미션 탭에서 미션지로 갈 수 있는 버튼이 있을 거예요. Warp to location 하면은 미션지로 가주고요.
Warp drive active.
초스피드로 clear 하도록 하겠습니다. 10연퀘까지는 어차피 탐사 이런 거 막 난이도 엄청 쉽기 때문에 대충대충 눌러도 되거든요. 한 번 더 설명드리겠지만 근데 실제 탐사에서는 좀 난이도가 있다는 거, 어차피 나중에 탐사하면 또 알려드리게 될 테니까 일단 이번에는 대충 할게요.
Warp drive active.
빨리빨리 깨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지금만 30분 지났는데 네 번째를 못 깼네. 자, 이렇게 왔죠? 가장 먼저 빨갱이 NPC를 잡아줘야 돼요. 죽도밥도 안 되기 때문에 얘를 못 잡으면 죽도밥도 안 되기 때문에 탐사선으로 오지 말고 전투함선에 그냥 요거 피팅해서 오시면 됩니다. 네, 잡았죠? 그 다음에 여기 데이터가 있어요. 데이터 device 있는데 이 5000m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civilian data analyzer 클릭하면은 이렇게 해킹이 시작이 되고요. 여기서 그냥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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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클릭해. 아무나 막 클릭해요. 클릭을 하면은 데이터 코어가 이렇게 나옵니다. 때려 부수면 해킹 완료가 되고요. 안에 있는 아이템을 이렇게 가져올 수 있어요. Loot all 해줍니다. Loot all 해주면은 자, read detail 눌러볼까요? 그러면은 아이템이 이렇게 체크가 되죠. 그럼 drop off location으로 docking을 해주시면 돼요.
Warp drive active.
아, 이거 오늘 이번 영상 편집하기 존나 힘들겠네. 잘라 짜집기하고 막 난리 나겠네요. 자, 이렇게 docking station 왔죠? 바로 도킹 해줍니다. 도킹.
Docking permission requested. Docking request accepted.
자, 초스피드로 빠르게 빠르게 clear를 해 갈게요. 자, 도킹 완료됐죠? 그러면 에이전트한테서 clear를 해줍니다. Clear 됐죠? 자, 다음 미션 request 하면 다음 미션 주고요. 다음 미션은 이거는 완전 운송이네요. 운송. Pickup location이란 게 있다는 거는요. 진짜 pickup location에 체크 표시가 돼 있죠. Pickup location에 제가 지금 있는 거예요. 이 미션을 받으면은 이 카고에 이 아이템을 카고에 넣어야 돼요. 이거를 가지고 drop off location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예, accept 해볼게요. Accept 해주시고 자, granted 아이템은 overdrive injector system인데 이거는 함선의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passive 모듈인데요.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아이템 뭐였지? 자, Extended Data Chip. 아이템 hangar에 Extended Data Chip 있을 거예요. 요거를 가져다가 함선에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네, 이렇게 아이템을 챙겼다고 체크 표시가 돼 있죠. 이 상태로 가야 돼요. 카고 항목이 체크가 된 상태로 undock을 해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야 돼요. 아이템 가지러. 자, undock 해주시고, 자, 이렇게 undock 했죠? 자, 그러면은 에이전트 미션 탭에서 그 objective drop off location set destination 해주시고 하면은 지금 5점프죠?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Warp drive active.
그냥 존나 빨리 가야 됩니다. 이거는 autopilot으로 해주셔도 되는데 autopilot 어차피 high sec이기 때문에 autopilot 하고 딴짓 해도 돼요. 저는 그냥 빨리 깨야 되니까 그냥 수동으로 가겠습니다.
Docking permission requested. Docking request accepted.
자, accepted 클릭해 주시면은 미션 clear를 해줄 수 있어요. 체크가 돼 있죠? 체크돼 있으니까 complete mission. 그 다음에 집으로 돌아갑니다. Set destination. 이거 원거리로 accept이 안 되기 때문에 돌아가야 돼요. 겁나 머네 진짜. 5점프 언제 가지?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다섯 번째 미션이니까 여기서 한번 끊을게요. 네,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